그걸 이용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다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그냥 제 주머니에서 이십만 원 꺼내갖고 일단 원금을 챙겨 드릴 거예요.
투명하고 신뢰 있는. 네.
아우, 바로 하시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지명입니다. 홍티경매 엔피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한번 쏙쏙 파헤쳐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저희 홍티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누가 박수를 한 명만 치니까 좀 썰렁하긴 하네.
<laughs> 회원분들이 사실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먼저 엔피엘이 뭔가요?
어. 엔피엘은 Non Performing Loan이라고 해가지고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는다. 그걸 엔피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사실 이해가 잘 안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 그쵸. 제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어요. 그럼 이자를 내야 되는데 내가 이자를 못 내. 은행의 수익은 이자인데 내가 이자를 못 내기 때문에 저한테 돈을 빌려준 거에 대한 수익이 없으니까 그 자체가 이제 엔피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우리 홍티경매 엔피엘은 수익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네. 여러분 홍티송 들어보시면은 싸게 사고 되팔아서 수익금이 창출돼요. 천 원 들여서 만들었는데 그거를 천이백 원에 팔아야 이백 원의 수익이 나는 것처럼 엔피엘을 싸게 사서 그 남는 차익, 그걸 갖고서 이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한다.
쉽게 생각하면 그냥 물건을 사고 또 되파는 그런 원리랑 비슷하네요.
그렇죠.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똑같은 거예요. 엔피엘이라는 게 말이 들어가니까 마치 어렵게 느껴지는데 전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이 물건을 매수할 때 어떤 방식으로 매수가 진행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엔피엘 매수하는 게 개인이 사는 거는 되게 어렵고 홍티경매 같은 금감원에 등록된 대부업체가 합법적으로 엔피엘을 사올 수 있는 거예요.
음.
타이밍이 맞고 조건이 맞으면 홍티경매가 금융기관으로부터 사올 수 있는 거예요.
사오려고 하면 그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만약에 백억짜리 엔피엘을 저희가 매수를 한다. 어떻게 그 자금을 마련을 하시나요?
자, 그 전에 홍티경매는 이제 자본금이 오십억이기 때문에 오백억까지 사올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백억 정도는 충분히 살 수 있는 조건이 돼요.
네.
자, 이 백억 엔피엘을 사올 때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그 매수 자금은 대출을 받아요.
음.
나머지 부족 부분, 회원들이 홍티경매 엔피엘 투자한다는 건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하. 현재 금리가 계속 고금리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오, 그렇죠. 예.
그 이자가 한 육, 칠천만 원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백억짜리 엔피엘을 사올 때 이자가 십 퍼센트, 총 백십억이 들어간다고 쳐요.
네.
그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 홍티경매가 대출을 받아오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와 이자는 우리 회원들의 투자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나눠서 역할 분담해서 엔피엘이 진행이 된다.
이 엔피엘을 통해서 매수를 해서 그거를 되팔면 수익이 나잖아요.
음.
근데 그 수익을 어떻게 분배를 하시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지명이 아나운서가 홍티경매에 만 원을 투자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벌었어요. 그러면 김지명 아나운서한테 만 이천 원 다 드립니다. 아, 물론 그 번 거에서 세금을 정확하게 떼고 나머지는 모두 다 김지명 아나운서 드린다. 저는 한 푼도 안 갖고 다 드려요.
그거 정말 획기적인데요?
<laughs>
이렇게 수익금을 다 주시면 홍티경매는 어떻게?
결국에는 난 뭘 먹고 사느냐?
네.
홍티경매에 나도 투자하고 싶어요. 엔피엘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거가 이제 홍티경매의 수익이 되는 거고, 스터디 수강료를 통해서 이제 홍티경매 수익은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엔피엘은 회원들, 수강료와 정회원 가입비는 홍티경매, 이렇게 역할 분담 나눈다.
음. 홍티경매 엔피엘이 아, 내가 이거는 정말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다. 딱 장점을 한 가지 얘기해 주신다면?
어, 나눠먹기라고 좀 봐요. 엔피엘에서 벌어지는 수익은 제가 세금 빼고 모두 그냥 다 드리는 거고, 홍티경매가 뭐 백억이면 칠팔십억을 제가 책임지고 감당해야 되긴 하지만 회원들이 회원 가입한 가입비 또 스터디 비용으로 제가 충분히 충당이 되고요.
네.
그걸 이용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다 드리는 거니까 그게 가장 큰 홍티경매 제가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 아닐까.
근데 대표님께서 팔십 퍼센트나 되는 비용을 또 다 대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심적으로 좀 부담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리스크는 없는지.
물론 뭐 제가 홍티경매란 이름으로 칠팔십억을 대출을 도장을 찍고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하면 이삼십억 이상의 돈을 투자하는 회원분들도 또한 큰 부담을 느끼고 투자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담을 회원들만 지게 할 수는 없고 저도 부담을 지는 거고요.
네. 음.
회원들하고 저하고 서로 간의 신뢰를 갖고 믿고 가는 게 있기 때문에 홍티경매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온 거고요.
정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회원분들도 사실 그 이십 퍼센트도 큰 금액이잖아요.
음, 그쵸.
그 부분을 마음먹고 이제 맡겨주시는 거기 때문에 심적으로 리스크가 있으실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홍티경매 NPL 안전한지에 대한 그런 궁금증이 또 있으실 것 같은데 이 홍티경매 NPL 안전한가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천이십이 년 팔월달 사천공장, 그 예를 들자면 공장에 우리가 일 순위 홍티경매 회원들하고 투자한 게 십오억이에요.
네. 어,
우리는 그 공장을 되팔든 뭐하든 우리가 받을 돈은 첫 번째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공장 값어치가 얼마일까요 지금? 네, 지금 육십억이 넘습니다.
얼마인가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억 공장에 홍티경매가 일 순위 첫 번째로 받을 수 있는 돈이 십오억 받고 남지 않겠어요?
오.
안전한 것을 선별해서 투자한다. 리스크는 없다. 터무니없는 물건에 투자해서 원금도 손해보게 생겼으면 제가 존재할 이유가 없겠죠?
물건을 고를 때 먼저 대표님께서 선별을 하시나요?
그쵸. 물건을 이제 골라서 연락해서 혹시 팔 생각 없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팔려고 준비를 쫙 해놓은 그런 곳에 제가 이렇게 가서 이건 어때요?
네. 음,
이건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서 협상을 해서 갖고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럼 이제 갖고 오신 그 물건을 회원분들과 함께 얘기를 해서 서로 어떤 물건에 투자를 할 건지
그쵸. 당연히 회원분들한테 다 공개를 하고, 홍티경매의 장점, 투명하다.
투명하고 신뢰 있는, 네.
아우, 바로 하시네.
투명하고 신뢰 있는 이런 홍티경매 NPL 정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정회원 가입을 하시고 스터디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네이버에 홍티경매 치시면 홍티경매 카페가 있고요. 거기 들어오시면은 상담 신청 또는 뭐 스터디 신청 공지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회원 가입비와 또 수강료가 궁금해지는데요.
음.
얼만가요?
놀라지 마시고 정회원 가입비는 사백만 원, 스터디 비용은 칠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
어? 안 비싸, 안 놀래네?
<laughs> 아, 그 정도 값어치가 있으니까요.
어우, 어, 역시.
저는 이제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한다.
아우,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혹시나 저의 투자금이 손실이 나는 경우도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사실 투자하는 입장에서.
그쵸, 뭐 만에 하나 뭐 나올 수 있으니까. 백만 원 투자했다.
네.
근데 그 엔피엘이 잘못돼서 한 팔십만 원밖에 못 건졌다.
네.
그거는 그냥 제 주머니에서 이십만 원 꺼내갖고 일단 원금을 챙겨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확실한 거 아니면 안 한다는 뜻이 또 내포되어 있겠죠.
음, 그렇죠.
예.
또 앞으로 준비하고 계시는 엔피엘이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준비하고 있는 거 공개를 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상황은 좀 이해해 주시고, 다만 정회원 가입하시고 지금 준비 중인 것에 신청하신 회원분들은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아 그거 그거 알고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공개를 할 수 없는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고 준비하는 건 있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음.
이 준비하고 있는 엔피엘이 투자를 하고 싶은데 뭐 내가 이 정도 금액만 있는데 괜찮을까?
음. 뭐 일 인당 투자 금액은 최소한 삼천만 원 이상 정도 투자하셔야 되는 거고요. 오천만 원씩 백오십 명이 모여서 해주세요 라고 할 정도의 엔피엘은 준비되어 있다. 어, 저도 기대가 돼요.
굉장히 기대가 되는 엔피엘인데요. 어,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이대 홍티 라운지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이대 홍티 라운지가 사실 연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됐죠?
지금 여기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
네. 음.
화면에서도 보시면 아마 아시겠지만 여기 사진 맛집이에요, 대표님. 이 라운지 소개를 조금 간단하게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해주신다면,
음. 한마디로 이곳에 오시는 회원분들이 대접받는 곳.
어우, 대접받는 느낌이 나요, 지금 벌써.
네. 대접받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같이 동행해서 뭘 벌어? 돈을 벌 수 있는 곳. 그게 이대 홍티 라운지다.
이대 홍티 라운지에 오시는 회원분들께 이대 홍티 라운지에만 오면 얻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것도 있나요?
네. 음. 화장실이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색다른 그런 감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특별하고 독특한 이런 인테리어를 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우리 회원분들께 좀 특별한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 하는 그런 대표님의 마음이 좀 잘 드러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저도 이 이대 홍티 라운지에 처음 왔을 때 사실 화장실 보고 좀 많이 놀랬거든요. 블랙 컬러로 이제 이렇게 통일이 되어 있는데 휴지가 저는 검은색인 건 처음 봤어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저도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 같고요.
음. 네, 라운지의 모습은 우리 또 자세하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네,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홍티경매 엔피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궁금해하실 부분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셨나요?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홍티 대표님께 연락 주시면 되고요. 네이버 카페나 또 이 유튜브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홍티경매는 든든하답니다. 그 이유는 홍티님과 김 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경매도 엔피엘도 그리고 대부업 창업도 이대홍티 라운지 스터디에서 정답을 찾으세요.
최고의 시설과 안락함, 그리고 클래식 공연까지 이대 홍티라운지로 오세요.
모든 법적인 뒷받침 저 김도훈 변호사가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이대 홍티 라운지 스터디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신촌에서 만나요. 이대 홍티라운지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